오늘 함께 공부할 주제는 신학이란 무엇인가 구 장 신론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기독교 신학의 핵심 교리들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일단 전제를 하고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는 것도 전제를 했을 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런 궁금증이 생기잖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지금 서 있다 생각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두려운 느낌이 드세요? 아니면 행복하세요? 부끄러우세요? 평안한 느낌이 드세요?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감정은 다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생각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하나님에 대해 모종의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러한 느낌을 갖게 되는 건데요. 그런 느낌이 바른 건지 틀린 건지, 그 느낌의 전제가 되는 하나님 지식이 올바른 건지, 예, 교정되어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이 이제 신론에서 다루게 됩니다. 어, 맥그래스는 이 논의를 할 때 제일 처음에 하나님은 남성인가 이런 질문을 다루거든요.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하나님을 그린다 그러면 어떻게 그릴까요? 남자로 그릴까요? 여자로 그릴까요? 중성적인 이미지로 그릴까요? 헷갈리시죠? 기독교 역사 안에서는 하나님을 그릴 때 남자 이미지로, 특히 할아버지 이미지로 많이 그렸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질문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남자가 아니다 라고 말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하나님은 아버지시다 라고 말하지만 그 아버지라는 표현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종교 언어에 따라서 유비적인 표현이고 은유적인 표현이고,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그 언어적 의미 그대로 어, 투영할 수는 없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남자가 아니다 라는 사실을 기억을 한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 등 중에 많은 것들을 쉽게 내려놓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생각이 듭니다. 신론을 공부할 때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을 하나님의 계시에 비춰서 기꺼이 바꿀 수 있는 그런 열린 마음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면 좋겠다 싶습니다. 어, 신론에서 맥그래스가 관심 있게 다루는 첫 번째 주제는 하나님의 인격입니다. 이것을 이제 마틴 부버의 대화적 인격주의, 인격적 대화주의의 관점에서 해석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인격성을 긍정하는데, 이 부분은 제가 맥그래스의 글을 인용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버의 말을 인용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본질상 결코 그것이 될 수 없는 너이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일체의 객관화 시도를 벗어나 있고 모든 서술을 초월하는 존재다.
하나님은 그것이 될 수 없는 너다, 인격적인 존재다, 초월적인 존재다 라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에 하나님을 안다고 했을 때 중요한 것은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이 인격적인 만남은 하나님의 인격성을 전제하는데요. 그 하나님의 인격성과 관련해서 맥그래스가 다루는 두 번째 주제가 하나님도 고난을 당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 이 부분은 현대 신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고전적으로는 하나님은 무감정, 무감각하시다라는 견해가 있었거든요. 하나님은 불변하는 분이기 때문에 감정, 정념 이처럼 이제 변화를 동반하는 것과 관계 맺을 수 없다는 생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생각이 성경의 계시의 기초에 있는가? 그렇지 않은 것 같거든요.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다양한 감정이 표현되고 있는데, 그러면 그러한 하나님의 무감각, 어, 무감정, 무감동이라는 교리는 어디서 나왔는가? 그리스 철학 전통에서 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 철학 전통의 철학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일자로서의 신개념이 기독교 신학 안에 들어오면서 하나님은 불변해야지 완벽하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거든요. 근데 그러한 생각들이 오늘날 이십 세기에 들어오면서 하나님의 무감각 교리에 대한 반성이 일어나고, 그래서 말하자면 패러다임 전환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도 고난 당하신다. 하나님이 우리 고난에 참여하시고 우리의 고난을 아신다. 고난받는 우리를 도우실 수 있다 라는 것이 이제 말하자면 오늘날 현대의 정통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위르겐 몰트만을 강조해서 설명을 하는데, 이 루터가 쓴 표현을 가지고 오면서 고난 받으시는 하나님, 이 부분이 이 철학적인 선입견에 사로잡혀 있던 고전적인 신론을 극복하는데 아주 중요한 단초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신론에 있어서 신앙과 이성의 관계를 우리가 다시금 생각을 해보면, 이성이 철학을 가지고 올 때 철학적인 통찰을 무비판적으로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철학적 통찰을 성경이 이야기하는 하나님 계시에 비추어서 그것을 수정해서 변형해서 가져와야 된다는 것을 이 교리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맥그래스가 질문해요. 하나님이 고난을 받으실 수 있다면 어, 그러면 죽음도 경험하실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하는데, 어, 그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은 죽으셨다 라는 주장을 이제 펼치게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기독교의 핵심 진리랑 연결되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다 라는 고백을 우리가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렸으니까 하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라는 논리가 가능해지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고전적인 신학자들 중에 일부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렸지만 인성이 십자가에 달려 죽은 거지 신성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최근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성과 인성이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고난, 하나님의 죽음을 이야기할 수 있다면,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의 전능 개념은 어떻게 이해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무감각, 불변성에 대한 그리스 철학 전통의 영향처럼 전능 개념도 추상적이고 막연한 생각이 우리 한국교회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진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네모난 삼각형도 만들 수 있고 둥근 네모도 만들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스스로 정한 한계 안에서 자유롭게 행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유롭게 결단하고 한계를 설정했을 때 그 밖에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시지 않기로 결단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전능이란 개념이 하나님이 선택하지 않은 것도 하나님 할 수 있다까지 확장될 수 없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맥그래스가 구분한 두 가지 개념이 하나님의 절대적 능력과 상대적 능력입니다. 원칙적으로는 모든 걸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자유 안에 사랑하면서 선택한 결정들 때문에 제한 사항이 따르는 거죠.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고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말하자면 인간을 로봇처럼 대할 수 없다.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이 전능 개념에 포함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이 피조물들에게 독립성과 자율성을 주면서도 전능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 저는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왜 그러냐면 자유의지와 독립성을 줘서 마음대로 행동하게 하지만 결국에 마지막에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완성하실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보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로봇처럼 조종해서 자기 뜻대로 하는 그러한 존재보다 자유를 주고서도 결국에는 당신 뜻을 이룰 수 있는 분이 훨씬 더 위대하고 더 능력 있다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맥그래스의 신론 강의에서 두 번째 부분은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세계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세계를 창조하신 분이시다. 뿐만 아니라 창조하신 다음에 세계를 떠나 있는 이신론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세계의 역사 속에 끊임없이 관여하시는, 그리고 세계 속에서 활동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교리를 설명해내는데요. 오늘날 생태 위기와 관련해서 기독교 창조 교리가 가지고 있는 유익한 통찰들을 설명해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꼭 읽으시고, 그래서 오늘날 이 기후 위기, 생태 위기 속에서 어떻게 창조 신앙을 살아내야 될지 고민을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다 싶습니다. 또 섭리하시는 하나님과 관련해서는 자연과학이 발달하면서 하나님이 이 세상 속에서 활동하지 않는 것처럼, 기적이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 세상 속에서 여전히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일하고 계신다라는 이 맥그래스의 주장을 꼼꼼하게 들여다보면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 역사 속에 끊임없이 관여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굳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제 중요한 도전이 있습니다. 신정론의 도전입니다. 하나님이 세계를 선하게 창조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이 세계를 섭리하고 계시다면 왜 이 세상에 악이 있는가라는 질문인데요. 이 질문은 많은 이론들이 나왔지만 완결된 대답은 아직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질문은 아주 중요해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 때문에 신앙의 회의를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이 질문은 앞서 다룬 하나님의 고난의 이슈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방관자로 서시지 않고 악으로 인한 고통의 현실에 하나님이 동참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데서 이 악의 문제에 대한 신학적 응답이 시작된다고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이 맥그래스가 강조하진 않지만 종말론적인 지평에서 이 질문에 대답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 세상의 악이 관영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악을 도말하시고 당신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것이라는 그 소망이 기독교 신앙 안에 있기 때문에 신정론에 대한 또 다른 대답을 종말론적 차원에서도 제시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는 기독교 신학의 첫 번째 주제로서 신론에 대해서 다루었습니다. 이 고전적인 신론의 한계를 몇 가지 살펴보았는데요. 이 성경적 전통이 아니라 그리스 철학 전통의 영향을 받아서 그 선입견을 가지고 성경에 하나님의 투영했을 때 생겨난 결과물이었거든요. 성경에 충실하면서 하나님을 다시 이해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에 충실해서 이해하게 되면 하나님은 고난 받으실 수 있는 분이시고 심지어는 우리를 위해 죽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고, 그 하나님의 모습 안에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면서 악의 문제에 대응하시고 그 문제를 결국에는 해결하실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 들으신 내용과 관련해서 댓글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